원딜 지금 삼 분 서렌론이야 이거. 지금 봐야지. 이 분 오십사 초거든? 자, 모두가 이제 태어났어요. 여기. 어, 너무 신나게 이번 첫판 너무 즐겁게 해보자. 딱 태어났어. 아, 즐거워 해서 이제 나는 태어나자마자 피티에스디가 있어가지고 점부시에다 무조건 와드를 박아야 되는 정신병이 있거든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근데 여기서 발견했네? 어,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서 어, 얘네 들어왔으니까 뒤로 백 핑 찍어줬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여기 위험하다. 야, 여기 가지마 했는데 신짜오가 여기 부시에 있다가 일로 가는 거야. 그래서 애들을 만났네? 이렇게. 만나서 죽었어. <laughs> 그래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. 사람이 못 볼 수도 있지. 못할 수도 있지. 못 볼 수도 있잖아. 그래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. 그래서 내가 내 마음에 그러면 트린다미어를 죽여보자. 쟤라도 죽여서 뭘 어떻게 상황을 만들어보자 했어. 그래서 지금 내가 이제 여기 가거든요. 트린다미어 죽여보려 했는데 마오카이도 있고 얘네들이 돌아오는 거야. 그래서 안 되겠다 생각을 했어. 여기서 지금 시야를 보면은 파란 시야를 이렇게 빨강 시야 보면 시야가 없거든요. 근데 마오카이의 무빙만 봐도 여기 지금 애들이 있다는 걸 알잖아요. 이미 여기서 빠져나가지도 않았고, 그리고 여긴 트린다미어 숨어있고, 그러면 분명히 얘네들이 내가 트린을 죽이지 못하게 도와줄 거잖아. 그래서 내가 빠졌어. 근데 여기서 신짜오가 죽은 거를 봤잖아. 근데 룰루가 그걸 다 보고 걸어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난 미니언인 줄 알았어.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. 여기서 대놓고 룰루가 지금 마법봉 떨어뜨리면서 죽었잖아. 다 보고 있으면서 또 왔어. 신짜오가. 또 싸움을 걸어서 죽었어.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. 안 끝났어. 몰라.
그래서 내가 생각한 건 그거야. 아, 여기서 지금 삼 킬이 나갔잖아요. 총 삼 킬이. 그러면 bottom은 분명 얘네가 이 블루를 먹고 쭉 내려와서 여 부시를 지나서 우리를 공격할 게 분명해. 그러면은 첫 번째, 그냥 안전하게 타워 옆에 서 있어서 파밍을 기다린다. 이 라인을 다 태우고 그냥 여기서 기다린다. 첫 번째. 두 번째, 도박을 한다. 근데 이미 삼 킬이 나갔기 때문에 우린 굉장히 불리한 상태야. 근데 여기서 내가 만약에 누구 하나라도 잡아먹게 되면 전세가 역전될 수가 있어. 그래서 나는 도박을 하기로 했어. 어차피 그냥 이렇게 쭉 가다가 갉아먹힐 거 그냥 도박을 하자 라고 생각을 해서 나는 앞으로 나가 있었지. 왜냐? 근거도 있었어. 나는 배리어고 룰루가 Q를 찍었던 뭐 쉴드를 찍었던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. 룰루가 탈진을 들고 있었단 말이야. 나 배리어에다가 풀 스펠이었고 룰루도 풀 스펠이었어. 게다가 타워 우리에 가깝지. 얘네는 지금 타워를 들어와야 되잖아. 내가 여기 나가 있다가 좀만 여기서 타, 안쪽으로 점멸이라도 쓰고 들어가면 얘네는 빨려 들어와야 돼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빨려 들어오는 거를 생각해서 역으로 죽이자라고 생각이 들은 거야. 그래서 나가 있었지? 여기 있었어. 해보자 라는 생각에 삼 킬을 내줬는데 내가 진짜 세 번 참았어. 참을 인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 그랬어. 그래서 이렇게 됐네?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하고 왔어? 그래서 이 룰루가 자기 혼자 빠지는 거야. 그래서 아, 나는 뭘 해보려고 했는데 룰루가 빠지네? 아, 그러면은 좀 뒤로 더 좀 빠지면서 해볼까? 그런 생각을 했어. 근데 루시안이 보이네? 그리고 얘네 둘이 이렇게 오잖아. 일단은 루시안한테 기싸움에서 질 수는 없을 것 같아. 그리고 여기서는 근데 좀 약간 결과론적인 거였어. 그냥 내가 봐, 나는 루시안을 봤을 때 루시안 <laughs> 짜증나서 그냥 평타한테 때리고 싶었어. 이거는 인정이야. 이거는 좀 잘못했을 수도 있어. 근데 결과론적으로 내가 이 앞으로 나가 있지 않았다면 얘네가 들어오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나갔네? 근데 난 이제 삼 대 일이 된 거야. 룰루는 저 타워 안에 있으니까. 그래서 여기서 걸렸어? 그래도 나는 할만하다 생각했어. 나 배리어 있으니까. 근데 룰루는 심지어 쉴드를, 쉴드가 있었어. 근데 쉴드를 내가 배리어를 쓸 때까지 단 한 번도 주지 않았어. 그리고 이렇게 됐네? 그 다음에 배리어 빨리 줘야 되는데 안 주네? 어쩔 수 없이 플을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지? 그래, 이젠 배리어를 주겠지? 어, 안 줘? 아직도 배리어가 살아있어요. 죽을 뻔했는데? 그리고 배리어를 날리는데 리신한테 써요. 리신한테 요정을 보내줬어. 그래서 차라리 그래. 그럴 수 있다고 쳐. 딜을 하기 위해서 그럴 수 있다고 쳐. 백 번 양보해서 탈진이라도 박았으면 내가 리신을 잡았겠지. 어떻게 해서든. 근데 리신이 탈진을 받으면 느려지니까. 근데 안 써. 그래서 딱 땜으로 안 죽었어. 근데 여기서 웃긴 건 끝난 게 아니야. 나는 네 번째 참았어. 난 지금 살인도 면할 수 있을 정도거든요. 네 번을 참아서. 그래서 참았어. 아, 너무 아쉽다. 이거를 잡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고 속으로 생각했어. 욕 하나도 안 했어. 근데 여기서 이제 상황이 끝났어. 그래서 아, 너무 아쉽다 생각했어. 근데 자, 이 끝나지 않았어. 하나 더 있어. 내가 지금 여기서 내 마음이 구십 퍼센트가 지금 사라졌고 게임을 하고 싶은 마음이 단 십 퍼센트의 마음으로 지금 이 라인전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라인에 서 있잖아. 십 퍼센트에 딱 진짜 그 <clears throat> 실, 실 하나 탁 끊어지면 끝나는 거였어. 근데 여기서 라인전을 막 해. 루시안이 이제 여기서 앞대시라고 들어온다? 그래서 평타를 두 대 맞았어. 근데 여기서 고양이를 날렸어. 고양이를 이렇게 날렸다? 근데 보통은 맞으면 자기 혼자 맞으려고 옆으로 비켜주잖아. 근데 나 여기 서 있는데 고양이가 따라오잖아. 어디 안 가잖아. 이렇게 와서 같이 맞았어. 그래서 이 분 오십일 초 만에 나머지 찰나의 끈으로 있었던 나의 실이 끊어졌어. <laughs> 힘이 삼 데스하고 리신을 잡을 수 있었던 거를 룰루가 잘 못해가지고 놓친 거 네 가지의 경우를 참았지만 마지막에 심지어 룰루가 묘목을 맞고 나한테 굳이 와가지고 같이 딜을 맞았을 때 백 퍼센트가 날아갔어. 딱 삼 분 만에 게임이 끝났어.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이게 사람인가? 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어. 그래서 아무 말이 없는 거야, 애들이. 그래서 나는 속으로 요즘에 롤이 잘 안 돼서 에이아이가 있는 건가? 그런 생각을 했거든. 근데 신짜오가 나한테 우리 원딜 왜 방황해? 이러는 거야. 난 너무 소름 끼쳤어.